삶이 무료합니다. 공허합니다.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눈치 보느라 바쁩니다. 술로 달래보지만 그때뿐입니다. 아프니까 청춘이란 말이 자기 합리화처럼 들립니다. 남녀의 사랑도 한순간인 것 같습니다. 씻어도 씻어도 묵은 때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럽지 않고 살고 싶습니다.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. 차라리 내비가 인생의 길을 안내해주면 좋겠습니다. 인생의 참된 의미를 알고 싶습니다. 출가, 진정한 깨달음이 필요합니다.